아는 지인으로부터 굿당에서 굿을 하는데 재수굿이니까 그냥 반주차 와달라 라는 부탁을 받아서 반주로 A씨가 갔습니다. 근데 막상 굿당에 도착한 A씨는 빙의된 사람을 빼는, 결과적으로는 빙의굿이었던 현장이었습니다. 잠을 잘 때마다 꿈에 그 여자와 또 다른 귀신들이 나와서 귀에다가 미칠 듯이 소리를 질러대고 잠을 깨우고 꿈에서 가위에 눌린 듯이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던 A씨는 예민할 대로 예민해져서 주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도 틀어지고 주변 가족들과의 인간관계 또한 많이 틀어진 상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수도령입니다. 오늘의 공포라디오, 저에게 빙의 문제로 오셔서 퇴마굿까지 진행하게 된 한 국악인의 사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당시 사연자 A씨는 한창 객원 연주자로서 잘 나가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굿 반주 의뢰를 받아도 절대 가지 않았던 A씨였는데요. 그때 한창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아는 지인으로부터 굿당에서 굿을 하는데 재수굿이니까 그냥 반주차 와달라 라는 부탁을 받아서 반주로 A씨가 갔습니다. 근데 막상 굿당에 도착한 A씨는 이게 재수굿이 아니라 뭔가 좀 이상한 굿이다 라는 걸 느꼈고, 빙의된 사람을 빼는, 결과적으로는 빙의굿이었던 현장이었습니다. 굿은 정말 험하게 악쓰고 소리 지르고 토하는 현장의 연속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굿이 열 시간가량 진행된 후 모두가 기진맥진한 채로 굿이 끝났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굿에 와 있던 무당분이 어, 너 이 부적을 들고 가야 될 것 같다 라고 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부적을 써주셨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부적이지? 하고 그냥 어쨌든 일에 도움이 되는 부적이라고 생각을 한 채로 부적을 받고 굿당에서 집으로 왔습니다. 일을 마친 후 A씨는 어, 두 번 다시 굿반주는 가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너무 힘이 빠지고 정신적으로도 좀 힘든 상태였다고 합니다. 아, 그래, 모두 잊고 그냥 빨리 잠이 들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 밤 잠에 들었는데요. 평소에 꿈을 꾸지 않던 A씨가 키가 백육십 남짓 되는 여자와 어딘가 스산해 보이는 나무를 꿈에서 봤다고 합니다. 그 여자는 계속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잖아, 너 죽어 라고 하면서 꿈에서 A씨를 계속 윽박질렀다고 합니다. 이런 꿈을 하루만 꿨다면 다행인데 잠을 잘 때마다 꿈에 그 여자와 또 다른 귀신들이 나와서 계속 괴롭힘을 당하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 귀에다가 미칠 듯이 소리를 질러대고 잠을 깨우고 꿈에서 가위에 눌린 듯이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던 A씨는 예민할 대로 예민해져서 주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도 틀어지고 주변 가족들과의 인간관계 또한 많이 틀어진 상태였습니다. 원래는 굉장히 사교적인 성격인 A씨는 남들에게 모진 말을 못하는 스타일이었지만 그 꿈을 꾼 이후로 너무 심하게 예민해져서 그런 것인지 남들에게 모진 말도 많이 하게 되고 만나는 사람들에게마다 날카로운 말들을 툭툭 뱉으며 마찰이 생기기 일쑤였고 사소한 일에도 미친 듯이 짜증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대인관계에서 모든 것이 엉클어지고 그 중에 남자라면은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 만나기만 해도 화가 나고 짜증이 났었다고 합니다. 때때로는 대화를 하다가 눈물까지 고이는 바람에 A씨는 도저히 일반적인 사회생활이 불가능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도 모르겠는데 생각을 해보니 그때 굿 반주를 간 이후로 이런 일들이 벌어졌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A씨는 수소문에서 그 굿을 했던 당시에 부적을 지어주신 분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 분이 A씨가 들어오시자마자 소스라치게 놀라시더니 너 그때 그 굿 반주 왔었던 사람 맞지? 그 굿 이후로 그 굿에 참여한 모든 무당들이 다 일이 뚝 끊기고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결을 해달라고 했더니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될 거야 라고 하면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 A씨의 직업은 국악인입니다. 그런 그에게 한 번의 큰 위기가 찾아오게 되는데 바로 대중들 앞에서 공연을 하다가 갑자기 이유도 없이 손가락이 아파지기 시작하더니 손가락이 굳기 시작했습니다. 평소라면은 실수 없이 나아갈 공연을 그날따라 유독 실수를 많이 하면서 그 공연은 실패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점점 그런 실패들이 거듭되면서 공연의 수도 줄어들고 평판도 안 좋아지고 사람들과의 사이도 안 좋아진 A씨는 집에만 있기 시작하면서 점점 인생이 피폐해져 갔습니다. 그 후로 몇 개월의 시간이 지났지만 A씨는 점점 피폐해져가는 나의 인생을 그냥 바라보기만 할 수밖에 없었고 매일 연습하던 악기는 이제 쳐다도 보기 싫어서 그냥 먼지가 쌓여둔 채로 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당집을 또 수소문해서 찾아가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들려온 이야기는 너가 신병이 와서 그렇다. 이게 다 신병이다. 너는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사실 A씨 같은 경우는 학교도 굉장히 좋은 학교를 나왔고 이때까지 탄탄대로였던 자신의 인생에서 갑작스러운 신병이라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그 무속인의 협박에 정말로 내가 이게 신병인 건가? 라는 생각으로 저를 찾아왔었습니다. 저에게 온 순간 바로 빙의인 것을 알게 되었고, 이거는 신이 아니라 귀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분명히 이건 조상이 아니라 바깥에서 붙어온 귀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작년에 있었던 굿 이후로 온몸이 아프고 모든 일들이 틀어지기 시작했다고 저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래서 날짜를 잡고 빙의 굿을 진행하던 중 정말로 심하게 몸이 바들바들 떨리면서 여자 목소리가 났다가 남자 목소리가 났다가 굉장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사실은 본인은 그것을 기억을 못하고 주변에 있었던 다른 선생님들께서 그 증거를 보여주기 위해 영상으로 남겨놓았는데요. 그 굿이 끝나고 나서 기억해보니 사실은 그 굿당 근처에 당산나무가 있었고 그 나무를 지나치면서 이 A씨가 나도 모르게 도와주세요 라고 빌었다고 합니다. 사실은 일반인이 어떤 기도터나 굿당에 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일 수 있지만 아무것도 몰랐던 A씨는 그저 굿의 반주를 위해서 어쨌든 간 김에 그냥 기도도 드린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빙의 굿을 해서 빙의를 다 뺀 A씨는 아직까지도 영상을 보여드리면 내가 이랬었냐, 정말 믿지 못하겠다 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요즘에는 다시 손가락 움직임도 좋아지고 실수 없이 모든 것들이 다 제자리로 돌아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귀문이 열려 있고 혹은 내가 그런 기운을 잘 타는데 빙의 굿의 현장에 가거나 굿당 근처만 가도 안 좋은 영향을 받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내가 그런 기운을 잘 탄다면 아무리 반주라도 그런 곳에 가는 것은 지양해야 하고 어떤 것에 비는 것도 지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사연 보내준 A씨에게 감사드리며 다음 호수공포 라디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